일단 몰농도가요, 처음에 엑스 밀리미터였을 때 용액의 부피가 엑스 밀리미터였을 때 일이었는데 몰농도가 사분의 일 배가 되었다라는 거는, 다시 볼게요. 몰농도는 부피분의 몰수인데요. 물만 첨가할 거니까 몰수는 일정하거든요. 몰수가 일정한데 몰농도가 사분의 일 배가 되었다라는 거는 부피가 네 배가 되었다라는 거죠. 그래서 X 대 삼백 플러스 X는 일 대 사가 돼야 돼요. 계산을 하면은 X는 백 나오죠. 백 밀리미터였다라는 겁니다. 그럼 그 안에 들어있는 몰수는 영 점 일 몰이죠. 엔에이오에이치 영 점 일 몰 계산하면 화학식량 사십입니다. 영 점 일 몰 되려면 사십분의 사 그램이어야겠지. 그래서 용질의 질량은 사 그램이에요. 얘는 이백이잖아요. 부피가 두 배가 되었으니까 몰농도는 이분의 일 배가 되어야지. 그래서 얘는 영 점 오가 될 겁니다. A는 A는 영 점 오, 이분의 일이고요. X는 백이니까 곱하면 오십 나오겠네요. 넣어준 물의 부피가 사백이면 총 부피가 오백이 될 거니까 부피가 다섯 배 증가했으니까 몰농도는 오분의 일 배 돼야겠죠. 그래서 영 점 이 몰 농도가 될 겁니다. 정답은 이 번이에요.